Welcome to!
옹기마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옹기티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저는 쇼호스트 양정이고요.
네, 저는 옹기마을의 옹기쟁이 허진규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옹기골도의 허진규 장인님 오늘 함께 하시게 됐어요.
네. 네. 네.
자, 옹기마을이라는 이제 뭐 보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옹기마을에 대한 간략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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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희 그, 그 울산 외고산 옹기마을은 전국에서 물이 제일 좋고 흙이 제일 좋고 옹기 만드는 흙.
네. 아,
네, 흙이 제일 좋고 그리고 옹기를 마르게 해주는 바람, 해풍을 타고 올라오는 바람, 올라오는 바람, 어떤 그런 자연적인 조건이 최적의 조건을 갖춘 것이 저희 울산 외고산 옹기마을의 특징입니다.
그쵸. 아. 아, 그럼요.
네.
옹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과 환경적인 요인들이 필요한데 그 중에 또 저는 들으니까 울산의 옹기가 유명한 이유가 이 옹기의 그 장인분들이 여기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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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사실은 제가 제일 막내이고요.
어, 좀, 그러니까 장인이라고 해서 저는 굉장히 좀 나이가 지긋하시고 그러실 줄 알았는데 너무 젊으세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제가 그래도 곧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입니다. 네.
<gasps> 어머, 깜짝, 진짜 너무 젊어 보이셔가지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그 어느 정도 장인분들이 혹시 몇 분 정도 계세요?
<laughs> 네. 네. 네, 저희 마을에는 전국을 대표하시는 옹기 장인분들이 지금 일곱 분 존재하고 계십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전국에서 현존하시는 옹기를 만드시는 장인분들이 이 울산 외고산 옹기마을에 다 많이 계신 거잖아요.
네. 최고로 모여 계시죠. 네.
어, 그렇구나.
네, 네.
근데 장인님 딱 보시는데 저는 제일 눈에 띄었던 게 이렇게 티비 또 나오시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뭔가 막 묻어있고.
네. 네. 아, 네. 아, 어, 예. 네. 아, 제가 사실은 항아리를 빚다가 좀 출연해 달라고 해서 바로 또 이렇게 제가 옹기를 팔러 나왔습니다.
아. 아, 급하게 또.
판매를 하러. 네.
그쵸. 우리 저희 장인분들께서 정말 그 한 땀 한 땀 만드신 그 옹기를 저희가 여러분들께 좋은 옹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장인분께서 나오셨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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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 앞에 있는 옹기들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크기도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일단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네, 네.
저희 지금 금천 옹기라고 해서 이게 삼 리터라고 하던데 저는 딱 봤을 때 생각보다 크기가 되게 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금천. 네. 네, 네, 네. 네. 사실은 그 우리가 삼 리터 아주 우리 저희 마을에 옹기가 수백여 가지의 제품이 있는데 다 가지고 나올 수는, 나올 수는 없지 않나요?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 대표적인 조금 상품, 상품들을 가지고 나왔는데 금천토기 공방에서 어르신이 삼 리터 옹기를 좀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한 사 리터 정도짜리 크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보시는 게 삼 리터의 옹기지만 저희가 지금 안에 열어보면 사 리터까지도 넉넉하게 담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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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옹기 축제에 아주 큰 마음을 잡수시고 삼 리터짜리 옹기를 사 리터짜리를 만들어서 그것도 사 리터짜리 가격이 아니고 삼 리터짜리 가격으로 지금 드린다고 일부러 크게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아. 삼 리터짜리 가격. 아. 네. 아마 보시는 분들이 가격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네. 네. 네.
저희 옹기축제는 시월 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네.
그 옹기축제 기간 동안 이 장인분들이 직접 만드신 이 옹기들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무려 반값에 여러분들께 선보일 테니까 많은 전화 주문 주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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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희 주문은 아래쪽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일단 이 삼 리터짜리 금천 옹기는 현재 할인가로 만 원.
네. 네. 만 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저는 이렇게 저렴하다고?
네. 네. 네.
왜냐하면 너무나도 두툼하고 또 무겁고 장인, 장인분들이 직접 만드신 거라서 만 원짜리 한 장을 가지고 이걸 살 수 있다고 너무 놀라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옹기 축제 때 사실은 우리가 옹기티비에서 그냥 드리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을 가지고 이런 나왔습니다.
아, 네. 네.
네.
아, 또 옹기하면 진짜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날씨가 쌀쌀해지고 김장철도 돌아오고 할 텐데 그때 정말 많이 이용을 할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물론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좀 저렴할 때 지금 이 가격에 이제 더 이상 안, 없습니다.
네.
저희 축제 끝나면 지금 여러분들이 찬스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전혀 없죠. 네, 네, 네. 네. 물론이죠. 네.
자, 요 금천옹기 옆에는 조금 아담하게 굉장히 귀여워요.
네. 네. 네, 네. 일 점 오 리터.
어, 일 점 오 리터. 이거 굉장히 좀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네. 네. 아, 물론이죠.
어.
어, 이, 이 옹기든, 모든 옹기들은 뭐 전자레인지, 그리고 오븐기에는 넣으시면 안 돼요.
네. 아, 네네. 전자레인지는 가능하고, 어,
네, 그리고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 다 가능합니다. 네.
아, 옹기 자체가 냉장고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근데 숨을 쉬러 다시 들어가는 것이죠. 네, 냉장고 안으로.
아, 그렇구나.
네.
이게 옹기 자체가 원래 이제 발효를 하는 음식들을 넣어놓으면 숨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발효가 훨씬 더 잘 된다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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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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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거기에다가 냉장 보관을 또 하셨을 때 훨씬 최적의 온도를 또 맞춰주니까.
네. 물론이죠. 네. 네. 요, 요즘은 또 발효 음식도 중요하지만 뭐 요즘 잡곡 많이 드시잖아요.
아, 네네. 어, 네네, 맞아요.
잡곡살 넣어서 또 냉장 보관도 하시고, 냉장고 꼭 안 넣으셔도 돼요. 왜? 저희 외고산 옹기마을의 옹기는 숨을 쉬는 옹기이기 때문에 벌레가 생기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맞아요. 아, 진짜 주부님들이 고민이시거든요.
네. 네네네.
쌀벌레 생기는 거, 벌레 한번 생기면 없어지지가 않아요.
물론이죠. 네.
근데 그렇다고 아무데나 놔둘 순 없고, 그럴 때 옹기에 좀 넣으셔서 보관을 좀 신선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물론. 네. 물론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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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옹기 맑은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떤 소리가 날까요? 헉, 뭔가 되게 청량하고 종소리가 나는데요?
종소리가 나죠? 네. 네. 그리고 얼마나 튼튼한지 놀라시지 마시고 이렇게 해도 네, 절대 깨어지지 않는 것이 저희 외고산 옹기마을의 특징입니다.
어, 뭐. <laughs> 아, 이거 안 깨져요? 아, 장인님. 아,
무지무지하게 단단하게 구워졌기 때문에. 그리고 유약이 또 완전한 전통 유약이에요.
아,
여기 우리, 우리 온양읍 지역에, 울주 지역에 대운산이라고 하는 큰 산이 있어요.
네. 네네.
거기에서 나오는 부엽토 재료를 써서, 부엽토가 뭔지 모르시죠?
아, 네네. 잘 몰라요.
네, 우리가 소나무 나, 그 낙엽이 썩어서 새까만 흙, 흙으로 변해 있는 것이 부엽토라고 해요.
네네.
그 흙이, 흙을 우리가 채취해 와서 그 유약을 토대로 유약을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순수한 천연 옹기입니다.
아, 아. 진짜 좋은 흙과 좋은 바람에서도 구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바로 저희 옹기, 바로 외고산 옹기마을의 옹기고요.
네. 네. 물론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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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것도 저희가 삼 리터에 보여드리고 있는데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
네. 네, 네, 네.
근데 동일한, 우리 고객님들 보시기에는 동일한 삼 리터의 가격에, 근데 이거는 만 원이고 이건 이만 오천 원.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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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 여기 무늬도 들어가 있어요.
아, 네. 네네네.
너무나도 예쁘게 쫙 나온 제품인데 혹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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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른 제품, 유약이라든지 흙은 다 똑같은 재료를 썼고요.
네네.
단지 요 제품은 이제 뚜껑을 좀 기계의 힘을 조금 빌었어요.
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뚜껑을, 네, 다르죠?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뚜껑을 기계의 힘으로 빌어서 좀 쉽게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가격이 아주 좀 내려가 있는 부분이 있지, 그렇다고 쓰시는 데는 어떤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네. 음. 네. 네. 역시나 이것도 이렇게 정말 튼튼한, 어, 좀 긴장했어요.
네. 어우, 전혀, 네. 그렇죠? 아무 문제 없습니다.
<laughs> 튼튼하지만 단지 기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뚜껑을 찍어냈기 때문에 좀 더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 옹기는 우리 장인님께서
네. 네. 물론이죠. 네. 네네네. 네. 순수하게 손으로 한 땀 한 땀 만드시는 것까지.
네, 진짜 무늬까지도 이렇게 찍어내는 것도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가격이지만 훨씬 더 장인님의 그 손길이 많이 닿은 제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역시나 삼 리터에 이만 오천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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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물론이죠. 네. 네네. 네.
근데 이게 지금 할인된 가격이에요, 여러분.
네. 절반 가격이에요.
절반.
네.
원래는 오만 원짜리 옹기예요.
오만 원. 네. 네.
근데 저희가 옹기축제 기간에만 오십 퍼센트 할인!
물론이죠.
지금 바로 전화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옹기는 굉장히 크기도 크지만 저는 굉장히 신기한 게 여기 이런 유약이 흐른 느낌, 이런 무늬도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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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옹기들이 보면 자세히 보시면 색깔들이 조금씩 달라요.
네. 네, 좀 달라요.
그런데 같은 유약을 쓰고 있는데도 전통 유약의 가장 장점이라고 하는 게 어, 자연의 모미가 불이 지나가는 장소에마다 감안해서 색깔들이 조금씩 달라요.
네. 네.
만약에 우리가 인위적인 어떤 유약 재료를 쓴다면 그렇지 않고 똑같이 나오겠죠.
오.
하지만 자연적이고 전통 유약은 우리가 옛날에 어떤 자기라든지 옛날 도기들을 보면 색깔이 똑같지 않은 이유가 바로 그런 점이거든요.
아. 네. 맞아요. 어.
그대로 저희들이 재현해서 자연 그대로 쓰다, 유약을 쓰다가 보니까 이렇게 흘림 상태로도 나오는 옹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유약의 흐름에 따라서 무늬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이게 매력인 거예요.
네. 네. 물론이죠. 네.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옹기가 아니라 정말 손수 장인님들께서 만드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 내 옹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물론이죠. 네. 네. 어, 물론이죠. 네. 하나의 작품을 가지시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진짜 저희 어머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게, 저희 엄마도 옹기가 너무 예뻐서 혹시 이거 좀, 아, 좀 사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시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디자인적으로도 인테리어 하시기도 너무 좋지만 옹기는 어쨌든 여러분들 실용성이 또 특히나 좋기 때문에 외고산 옹기마을의 옹기 여러분들 꼭 좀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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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삼 리터, 그리고 여기는 몇 리터죠?
네. 십 리터.
십 리터예요. 십 리터 큰 가격에 자, 이만 팔천 원.
네. 네. 아, 정말 사실은 이 재료비도 안 되는 지금 수준으로 저희, 저희들이 옹기 축제를 체험해서
와. 네. 네. 맞아요. 자, 울주문화재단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옹기티비에서 사실 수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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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합니다. 네, 네,
지금 보시는 분들은 옹기TV 구독, 좋아요 당연히 하셨을 것 같은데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저희 옹기마을 옹기축제 기간에 많은 이벤트와 할인까지 혜택을 좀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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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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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보여드렸고 이제 다섯 번째, 제 옆에 있는 이 옹기는 십오 리터. 와.
어, 이 정도면 우리가 보통 가정에서 쌀을 보관하기는 충분한 크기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쌀을 충분히 보관하실 수도 있고 김치도 넣으실 수가 있고요.
물론이죠. 네,
자, 요렇게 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모든 가격대가 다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그 우리 주부님들 특히나 쓰실, 사용할 용도에 따라서 크기만 다르게 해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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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물론이죠. 네,
자, 이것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만 사천이백 원, 지금 십오 리터.
네, 네,
자, 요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총 다섯 가지 지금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개인적으로 이제 아무래도 요즘에는 아파트 생활 많이 하시고 주택이면 마당에 있는 집이면 또 옹기를 또 묻어놓고 할 텐데 그게 불가능하시고 냉장 보관을 하실 거다 하시면 요렇게 조금 조그마한 미니 사이즈로도 사용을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물론이죠. 네, 네, 네. 물론이죠. 네, 네, 네. 물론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요즘 김치 냉장고 있잖아요.
네네.
그게 거의 이 정도 항아리까지는 다 충분히 들어가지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여기에 만약에 그 우리 주부님들께서 김치를 담궈서 넣으셨다.
네. 네.
맛이 몇 배로 차이가 납니다.
아, 그러니까요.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또 김치 냉장고와 이 전통 방식의 옹기에 보관하는 것과는 확연하게 다르죠.
네. 그렇죠.
그리고 발효 과정도 차이가 나고 숨 쉬는 옹기거든요.
네.
저희 외고산 옹기마을의 옹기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내가 담근 김치지만 어, 이 맛이 날 수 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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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업, 업, 업그레이드. 네.
그러니까요. 그게 바로 옹기 하나로 여러분 가능하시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지금 전화 주문 주셔야 되고요. 저희 아래쪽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 옹기 축제 기간 동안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
택배비는요, 저희가 부담할게요. <laughs> 택배비까지 포함된 가격이니까 여러분 지금 찬스 좋을 때 꼭 좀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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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극 권장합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외고산 옹기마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 리터부터 그리고 사 리터, 오, 사, 이게 지금 삼 리터지만 사 리터까지도 가능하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십 리터, 십오 리터 크기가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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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인님께서 만드신 옹기도 있잖아요.
네. 어, 물론 있죠.
네, 우리 장인분들께서 정말 손수 한 땀 한 땀 만드신 옹기들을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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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옹기 한 번 만드는데 그 유약 바르고 굽고 말리고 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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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본 과정들이 우리가 한 달 정도 걸려요.
아, 한 달이라는 시간에 이 하나가 탄생을 정말 노고가 대단하십니다.
네. 네. 새롭게 태어난, 탄생하는 것이죠. 네, 네, 네. 전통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렵게 탄생한 옹기 좋은 가격에 오늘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꼭 좀 전화 주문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허진규 옹기 장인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전화 주문 주세요.